8월 첫째 주간입니다. 8월이 되면 광복절을 생각하게 됩니다. 1945년 8월 15일. 요때를 생각해 보면 태평양 전쟁이 이제 막 진짜 그야말로 막바지에 다다를 때죠. 히로시마하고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이 떨어지고 이제 왜의 패색이 짙어갈 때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선의 사람들, 한반도에 살고 있던 사람들은 일본이 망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대다수가 다 그냥 이 상황이 그대로 전쟁이 어떻게 끝나든 뭐가 어떻게 되든 상관없이 이 왜총독부가 있는 현 상황이 크게 바뀌지 않을 거라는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해방된 이후에 사람들의 인터뷰 같은 거를 보면 해방될 줄 몰랐다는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이 이야기는 뭐냐 하면 준비되어 있지 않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일본이 패망하고 한반도가 해방되었을 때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하나도 준비하지 않았느냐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어찌 보면 세상을 보는 눈이죠. 현명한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은 세상에 돌아가는 이치를 보면서 앞으로 무슨 일이 어떻게 벌어지게 될 것이라는 생각을 어렴풋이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아, 어떻게 되겠구나 라는 계획을 가지고 준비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한국 역사에서는 여운형 선생입니다. 여운형 선생이 많이 안 알려진 이유는 사회주의자, 공산주의자였기 때문이에요. 조선공산당을 만들고 그 조직으로 전국의 인민위원회를 만들어서 해방이 되면, 일본이 패망하고 떠나면 치안이라든가 여러 가지 공백이 생길 건데 이러한 공백들을 메꿀 장치를 이미 여운형 선생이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면 상해 임시정부에서, 해외에서는 백범 김구 선생이 이끄는 임시정부가 지속적으로 투쟁을 하고 있고 국내에서는 해방 맞이할 것을 준비해서 여운형 선생이 어떤 정치적이나 체제적이나 이런 것들을 이미 준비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멍하니 앉아있다가 해방을 맞은 건 아니라는 거예요. 얼마나 잘 준비를 했냐 하면 그 해방이 되기 며칠 전에 이미 일본이 항복할 것을 알고 있었던 총독이 여운형 선생을 찾아와서 해방이 되면, 일본이 항복하고 나면 우리가 다시 국으로 돌아갈 텐데 무사히 돌아갈 수 있도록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제안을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사실 여운형 선생의 영향력이라는 건 굉장히 컸던 거예요, 한반도에서. 이게 진짜 순리적으로 이렇게 일본이 떠나고 여운형 선생이 만든 이 인민위원회들이 제대로 활동을 하고 상해에서 임시정부 백범 선생이 돌아오고 정치적으로 서로 경쟁을 하고 이러면서 한국이 만들어졌다면 또 다른 모습의 대한민국이 됐을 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여기에 태평양 전쟁에서 이긴 미국이 관여하게 돼요. 맥아더가 관여하는 거죠. 결국 해방 후에 벌어진 일들, 해방 후에 지금까지 해결되지 않은 이 많은 문제들을 누구에서부터 시작되느냐 하면 맥아더 칙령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분명히 자기네들은 점령군이라고 이야기해요. 왜냐하면 자기네들에게 조선, 한반도는 일본의 식민지였고 그거를 전쟁 승리국인 미국이 당연히 내 땅으로 갖는다. 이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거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자주적인 국가로, 독립국가로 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미국 입장에서는. 그냥 식민지였던 거죠. 일본 식민지 중에 하나. 근데 피 흘리지 않고 거저 날로 먹을 수 있었던 식민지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니까 여기다가 포고령을 땅 때리는 거예요. 우리는 38선, 38도선 이하를 우리가 점령하는데, 점령군인데 앞으로 우리는 이런 식으로 여기를 운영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거기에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포고령 아마 2조일 겁니다. 2항에 일본 강점기 때, 왜 강점기 때 관리였던 자들, 경찰이었던 자들, 경제활동을 하던 자들은 전부 그 자리를 지켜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조선인들은. 매국노들이죠. 일본에 부역했던 부역자들을 다 살려주게 됩니다. 맥아더 입장에서는 38선 이남의 대한민국을 편하게 통치하고 싶었던 거예요. 독자적인 국가로 보지 않고 내가 그냥 손쉽게 마음대로 주물럭 거릴 수 있는 뭐 그런 그 정도의 식민지로 갖고 싶었던 거죠.
그렇다고 뭐 딱히 맥아더가 한반도에 대해서 애착을 갖고 있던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정리가 되고는 사실 미군이 철수하는 척도 한단 말이죠. 누구한테 넘겨줬냐면 그 진짜 입에 혀처럼 아부를 떨고 미국이라면 그냥 뭐 똥도 좋습니다 하고 받아먹던 이승만 정권을 단독 정부를 남한에 세웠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 안심하고 빠져나간 거죠. 그 사이에 1950년도에 한국전쟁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시 미국이 관여하게 돼요. 그리고 알다시피 그 유모하는 그 장군 새끼가 개판 치는 바람에 작전권도 뺏기고, 그러니까 미국이 완전히 한반도에서 전시사태가 일어나면 자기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나라로 만들어줘 버린 거예요. 이승만이. 자진해서 반납해줬습니다. 매국노도 청산하지 못했고 한국전쟁이 일어나면서 왜군 출신들, 매국노 출신들의 관료들, 군인들이 전부 전쟁 영웅이 되면서 이젠 어떻게 보면 회복할 수 없는 지경으로 이르게 된 거예요. 이미 이승만 때에 이걸 국민들이 또 들고 일어나서 4.19 혁명으로 뒤집어 엎어놨더니 이걸 낼름 만주군 출신 남로당 군책 빨갱이였던 박정희가 훌러덩 집어먹습니다. 이 배경에도 미국이 개입하지 않으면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군사를 움직일 때 군인을 움직이는 모든 작전권은 미군에게 있었으니까 한국군이 마음대로 움직이지 못해요. 마음대로 움직이면 결국 그거는 그 명령 불복 정도 되고 항명 사건이 되는 거니까 미군이 언제든지 한국군을 가지고 주무를 수 있단 말이에요. 안 해요. 봤을 때 아, 이승만 때처럼 박정희도 우리한테 잘 하겠구나. 잘 했죠. 베트남 전쟁 파병도 시켜주고 뭐 하다 하다 뭐 기지촌도 만들어주고 뭐 알아서 착착 다 기었잖아요. 결국은 한국은 자주적인 국가가 된 게 아니란 말이죠. 모든 것을 다 그 뭐랄까 미국한테 다 넘겨진 상태가 된 거예요. 그리고 2025년에 와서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서 관세로 압박을 하죠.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 목사가 뭐 굳이 이런 얘기를 하냐, 우리가 뭐 잘 믿고 뭐 믿음 생활하고 이런 얘기를 하면 더 좋지 뭐로 사회적인 얘기를 자꾸 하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 한국의 정치, 경제 이 모든 것을 망친 주범은 기독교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영어 조금 잘해서 장군이 된 놈이 군사작전권을 훌러덩 말아먹는 짓을 한 것처럼 영어 조금 잘해가지고 유학 갔다 오고 한 놈들이 정치, 경제, 교육 모든 분야에서 자리를 잡고 주도권을 쥐면서 망가뜨리게 됐는데, 영어 조금 잘하는 놈들이 다 선교사 밑에서 다 이거 잘하던 놈들이란 말이죠. 대부분 외국 교단과 외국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던 교단, 선교사들이 나와 있던 교단들은 다 같은 일이 반복되었어요. 선교사 비율을 잘 맞춰놓으면 유학 갑니다. 영어를 잘하고 못하고도 사실 중요하지 않아. 선교사 비율을 얼마나 잘 맞추냐, 요 놈이 유학을 가는 거예요. 그런 놈들이. 그런 놈들이 와서 한국의 주도적인 모든 분야에서의 대가리를 다 차지하게 됐으니까 사실 한국을 제대로 가게, 제대로 되는 방향으로 갈 수 있게끔 외치는 목소리는 목사들이 되는 거예요. 먼저 우리의 잘못을 알고 기독교가 왜 이렇게까지나 부패하게, 이렇게까지나 사악한 집단이 되어서 우리 조국을 망쳐왔는가에 대한 깊은 반성이 있어야 해요. 이게 단지 외인 강점기 때 신사참배를 하면서 매국을 했던 것과는 또 다른 이야기예요. 이게 해방 후에 선교사 밑에서 영어 조금 배워가지고 나불나불 하던 이 빈대 같은 것들이 주역이 돼가지고 대가리가 돼가지고 한국을 말아먹은 거죠. 김정은 같은 놈들이죠. 이런 놈들이 방송국도 만들고 언론을 장악하고 모든 분야에서 대가리 노릇하고 계모가 역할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우리나라 민족성 자체를 망가뜨린 책임을 한국 기독교가 통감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잘못됐던 역사 이야기들, 이 역사에서 기독교가 어떤 역할을 해왔는가, 어떻게 반성해야 하고 앞으로 어떻게 하는 것이 기독교라는 종교가 한국 역사에서 우리의 잘못을 용서받고 하나의 종교로서 또 인간의 삶의 지표가 되는 역할을 할 수 있는, 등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종교가 될 것인가, 이에 대한 답이 여기 있기 때문이에요. 반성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근데 무엇을 잘못한지 모르는데, 잘못한 것을 잘못이라고 이야기하지 않는데, 내가 하나도 잘못한 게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무슨 회개를 하고 무슨 반성을 하겠어요. 자기네 때문에 잘 먹고 잘 살게 되었다. 지금 한국이 이만큼 먹고 살게 된 거는 양키 덕분이고 그 양키에 적극적으로 협조하고 부역해온 기독교 때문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에게 뭐를 기대할 수 있겠냐는 거죠. 그래서 작은 목소리지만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을 잘못해 왔는지, 앞으로는 무엇을 잘못하면 안 되는지, 또 앞으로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끊임없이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한국에서 태어나서 신학을 공부하고 목사가 되어서 사람들에게 설교할 기회를 갖고 있는 저 같은 이 목사들이 해야 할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